자, 이 문제는 먼저 어, 처음 어떤 수가 있는데 이것의 양의 제곱근, 그것을 a라고 했고, 두 번째는 또 다른 수의 음의 제곱근을 b라고 한 상태에서 그 두 수의 합을 구하라, 이렇게 얘기를 했죠. 자, 그럼 루트 먼저 마이너스 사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, 양의 제곱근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용어를 정확하게 해석을 하면은 무엇과도 똑같죠. 얘는 예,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루트 십육이죠. 루트 십육의 양의 제곱근이 될 겁니다. 양의 제곱근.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루트 십육은 사죠. 그래서 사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사의 양의 제곱근은 x제곱은 사를 만족하는 근 중에서 양수인 것을 의미를 하는 거니까 x는 뭐가 되죠? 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게 결국에는 a 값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전개시켜 나가면은 마이너스 루트 삼십육에 전체 제곱의 음의 제곱근이라는 말이 나오네요. 음의 제곱근. 자, 그럼 우리는 뭘 생각을 해야 될까요? 에, 요 값을 간단하게 계산을 해 봅시다. 마이너스 루트 삼십육이니까 근데 그걸 제곱했습니다. 그럼 플러스가 되면서 루트와 제곱이 같이 없어지니까 자, 삼십육의 음의 제곱근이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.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은 어, 삼십육의 음의 제곱근이니까 결국에는 x의 제곱은 삼십육을 만족하는 음수를 찾는 겁니다. 그때의 x값은 마이너스 육이네요. 그러면은 이 a와 이게 이제 b가 되는 거죠. 그럼 결국 a 더하기 b를 계산을 하게 되면은 이 더하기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. 결국 마이너스 사가 계산이 될 것입니다.